자, 오늘의 울산큰고래 게리모드 컨텐츠 숨바꼭질 모드입니다. Hide and seek.
어허.
지금 시작하자. 바로.
아직 안 들어갔는데.
네.
빨리 들어오는 사람 빨리 들어와.
아.
사모장, 상호야?
모장이요?
사모장 잔다. 내가 봤을 때 사모장 자는 각이다 이거.
잔당.
아닌데, 들어왔네.
들어왔어.
마이크 켜, 마이크 켜.
예.
잤다.
마이크 테스트.
피곤하지? 얼른 이거 끝내고 얼른 자러. 빠빰! 야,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누가 술래야?
아, 아직 안 들어갔는데.
좋아, 다 찾아 죽였어.
체크쇼.
누가 술래야? 누가 술래야? 어?
뭐야?
아, 이제 시작했다, 이제 시작했다.
어?
야, 이거 달리면은 저 스태미나 떨어진다. 그리고 이제 천천히 걸으면은 다시 차고. 누가 술래야 근데?
오래다.
어? 타로다, 타로다, 타로다.
다 잡아 죽였어.
나는 못 잡히지.
내가 술래. 뭐야?
이거 어떻게 숨어야 되지?
Hiding이라 하면은 그 숨는 거예요.
우리가 숨는 거, 우리가 숨는 거.
모르실까봐 누구.
아, 설마 모르. 두디다.
야.
두디야.
네.
좋았어.
야, 일로 와, 두디야, 일로 와, 두디야, 일로 와. 야, 진짜 좋은 위치 내가 알아.
겁쟁이의 냄새가 나는.
아이야. 모장형 옆에 있네요. 모장형 마이크 끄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안 끄고 있죠?
나 화면이 왜 이렇게 떨리지?
아, 어디 숨어야 되지?
이쪽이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야, 저기까지 못 올라가나?
어?
어? 야!
일로와! 두르디, 두르디!
안돼, 안돼.
아, 이게 터치를 하면 색깔이 바뀌는구나, 그치?
어떻게 하지?
네, 바뀌어요.
나 이거 파스에서 해봤는데 이거.
빨간색으로 바뀌는구나.
야, 타로야.
뭐야?
저기 있다.
와, 어떻게 터치했어, 와. 야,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오지마, 오지마! 아!
동료가 있는 곳으로 안내. 저기 있구만.
안 돼, 안 돼.
안 되긴 뭘 안 돼, 일로 와, 이 녀석.
안 돼, 뒤를 돌아보면 안 돼.
야, 너 꼬리가 길다.
꼬리가 길면 잡히게 돼 있지.
시프트 써야 돼, 시프트.
오로스.
안 돼, 안 돼.
도슨다요.
좋았어.
빰빠빠빠.
체크메.
아, 잡혀버렸네.
더러운 녀석.
<laughs> 아, 이건 잠깐만, 숨바꼭질 아니라 이건 솔직히 술래잡기인데?
술래잡기 모드.
그지? 근데 hide and seek라는 뜻이 숨바꼭질이기 때문에 어디
타로야.
여기
내가 술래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머리카락 골라.
무서워. 여기다, 여기다.
뚜뚜루뚜.
오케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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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찾음.
내가 봤을 때 두디 이거 절대 모른다.
아이, 다 알아.
나 못 찾는다. 진짜 못 찾는다. 나 진짜. 여기면은 최적의 장소이기 때문에 못 찾겠지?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가락 보일라.
아,
있어?
두디 지나갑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두디 저 못 보고 지나갑니다. 진짜로.
주변 잘 살펴야지.
꼭꼭 숨어라.
나 못 찾겠지?
어디 있니?
언제 오는 거야? 그거 빨리 좀 옵시다.
뚜뚜뚜뚜뚜뚜뚜.
어디 있어?
<laughs> 이거 소리만 들었을 때 두디 왕따인데?
바보 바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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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일로 와, 너.
저펄 지금 당하나요? 두디에게?
네.
넌 잡혔어.
야, 타로야.
뭐야?
누구야?
형.
방금 야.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살 것 같은데?
여러분 보셨죠?
잡았어, 임마.
여러분 접니다.
안돼.
예, 접니다. 저예요. 저 두디랑 거의 5년 동안 같이 방송하고 있기 때문에 예. <laughs>
우리 살겠는데?
야, 타로 올라가, 올라가. 야, 네, 가만 있어봐. 점프해봐.
지?
형님 어디 가셨어요?
야, 여기 있자, 여기 있자. 야, 1등.
뭐 어디 갔지? <laughs> 갑자기 없어져?
어디 있니?
왜 그래요? 왜 그래요?
두디 등짝! 등짝 좀 보자, 두디.
안 돼요! 안
안 돼요! 안
두디.
돼요!
돼요! 고래 형, 안 돼요!
안 돼요!
하, 사랑의 교미지.
안 돼요, 사장님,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여러분 인정하시죠? 예. 감사합니다.
저기 있어, 저기!
뭐야?
중앙!
<laughs>
어디 있어?
우린 계속 여기 있었는데.
어디 있어?
응.
나와라,
우리 뭐 한 거냐?
여러분 접니다.
나와.
예, 저 두디랑
아, 저기다, 저기 있다! 중앙, 중앙!
찾았다. 이거 누구지?
진짜 쟤 바보 아니야?
모자네.
안 돼!
찾았다.
안 돼! 다가오지 마세요! 안 돼!
뭐야, 이거.
잡는다.
<laughs> 무서워, 진짜 무서워.
뭐야, 뭔 일이야?
무슨 일이야?
두디 진짜 무서워.
야, 우리 이렇게 끝나겠는데?
야, 두디 진짜 무서워. 야. 두디 이제 학습을 좀 했네. 아, 이 자식 이거.
야, 우리 여기 있자, 그냥.
아,
그러니까 우리 여기 있어도 안 들킬 것 같은데?
진짜 무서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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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어때요?
왔어, 왔어, 왔어!
뭐야, 어디야?
에?
어디야? 어디지?
터치?
어디지?
터치.
어?
어?
설마 왈도쿤 혼자?
왈도쿤!
와!
출금!
와!
으아!
뭐야? 야, 왈도쿤 어디 있었어?
와.
와, 대박. 이걸 살아남네.
바보 바보 멍청한 놈들.
아, 내가 두 마리의 토끼를 어디다 봤어.
아, 진짜, 와.
잘 쳤다.
아, 타로야, 우리 완벽했어.
방금 레전드 나왔다.
형 일로 와보세요. 형 일로 와보세요.
저스트 빨등.
어디, 어디? 타로 어디?
어디로 가면 돼?
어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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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지. 나 다 찾아볼 거야. 난 다 찾아볼 거야. 나 다 찾아버릴 거야.
어? 야, 두디야, 일로 와.
오케이, 오케이.
형 일로 와요. 형 일로 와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유,
야, 내가 위로 올라갈게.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야, 내가 올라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 올라.
위로 와, 위로.
이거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못 올라가. <laughs>
찾는다.
아!
아, 타로가 트롤했어. 아!
아, 진짜.
아!
뭐야.
아! 아, 타로야. 아.
아, 두디 형 때는 이게 통했는데?
아.
두디니까 그렇지.
나는 안 통해.
두디 형 때는 통했는데래. 아, 아니야. 야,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저 똑똑해요, 저도.
아, 두디 형은 순수했는데, 아.
어딨나? 아, 저펄은
난 안 순수해.
저 세상에 썩은 녀석, 아.
속세 찌들었어.
빨리 여기 있다. 찾았다.
한 명 남았다. 한 명 남았다. 한 명 지금 꼬리가 분명 길 거야. 어?
모장형, 모장형.
사모장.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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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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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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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설마, 설마 여기? 진짜? 제랄? 제랄. 제랄.
뭐야, 어떻게 가?
어디요?
야, 야, 돈 좀 있냐?
도망쳐!
<laughs>
야?
아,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어떻게 저렇게 숨었대?
이거 더스트 좋네요, 이거.
그러게.
앱이 쓸만하다.
기가 막히네.
나 또 팀. 술래 누굴까요?
야, 야, 두디야. 두디야, 여기야.
네?
진짜 여기야. 일로 와.
여기 좋다, 여기.
그치, 그치. 진심, 진심?
오케이.
여기도 있는데.
저기 좋다, 저기 좋다.
근데 늦었어요.
아, 야, 야, 일로 와. 너 일로 붙어, 일로 붙어. 거기 보여, 거기 보여. 네가 점프해서 올라가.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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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도야.
아, 못 올라가.
왈도야.
왜요?
우리 좀 가려줘.
겹쳐, 겹쳐.
겹쳐, 겹쳐?
잠깐만, 뭐 좋은 거 갖고 올게요.
겹치면 안 돼? 야, 야, 뭐 가릴 거 없냐? 가릴 거 없냐?
갖고 올게요, 갖고 올게요.
시작했나?
시작한 거 같은데? 야, 술래 누구야? 술래 누구야? 야, 타! 내 차! 에 올라타!
올라가.
빵빵! 자, 출발합니다!
빵빵.
출발합니다!
제가 유인할게요.
띠띠!
띠띠.
띠띠! 출발합니다! 빨리 타세요!
뚜뚜
여러분, 태권도 가야죠!
헌등입니다.
뚜뚜뚜뚜 keep loving you baby.
환등님. 안 오나? 올 것 같은데.
따라따라따라따라따
안 보이겠지, 안 보이겠지?
퇴근.
<laughs> 태권!
근데 탈 때 내릴 때 그래.
아! 아! 도망쳐, 두디야!
놀자.
이러지 마세요. 야, 두디 줄게, 두디 줄게.
놀자, 드디어.
야, 두디 줬으니까 나 살려줘.
오케이.
빨라와.
저 형 줬으니까 나 살려줄게.
나 살려줘.
그래, 갈게요.
두디 줬잖아, 두디 줬잖아.
나 살려. 나 뭐야? 잡혔네?
너 잡혔어.
야, 잡아라.
<laughs>
<laughs> 야, 보내줘. 야, 일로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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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잡아라.
잡혔는데?
누구 남았어요?
뭐야? 뭐야, 너, 나 언제 잡았어?
아까 형 여기 있어가지고.
아, 네.
아, 보이는 걸 어떻게 해요?
두디는 그냥 지나갔잖아.
우리 형 놓쳤어.
아, 내가. 야, 어디 갔었어? 여기 있었는데.
<laughs> 쟤 나 놓쳤대.
야, 아, 컨셉이지 솔직히.
<laughs> 뭐죠?
야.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야, 저거 컨셉일 리가 없어.
누구 남았어요?
저거 진짜 모르는 거야. 내가 봤을 때 진짜 모르는 거야.
아, 나다.
뭐야, 아직 날 못 잡았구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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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야, 타로랑 저펄 나왔다. 타로랑 저펄.
예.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어딨지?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몰라.
보인다. 꼭. <laughs>
좋았어. 안 오고 있구만.
야.
어, 깜짝이야!
여기서 뭐,
<laughs>
저펄이 어디 있는지 압니다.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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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어? 누구 저펄 어딘지 빨리 네가 앞장서, 앞장서.
불어 그럼. 빨리 빨리 잡으러 가자.
앞장서, 빨리 시간 없어, 앞장서.
저 사실 모르는데, 아이.
이런 진다 새끼. 응?
<laughs>
자세.
아,
진다 새끼.
괴롭히지 마.
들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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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켰다.
안녕, 저버레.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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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처음 리스폰 장소에 있습니다.
아, 이 자식 이거.
그 띠띠 하는데 띠띠.
아, 설마 거기?
띠띠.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버지지, 아버지지. 아, 나, 아,
그쪽 오케이.
아, 안, 안.
봐봐.
아, 뭐야?
아, 이겼다.
저펄 안녕? 야, 너 설마 차 타려고 그랬니? 어? 왜 나 따라하니?
야.
에, 왜 따라해?
바보야. 어, 잠깐만.
멍청이.
여기 어디지? 처음 보는데? 야, 이거 되게 꿀 장소가 있었어.
더스트가 좀 그래요.
여기 대박이다.
응?
이거 대박이다. 이거 진짜 잘만 숨으면 될 것 같은데?
도망치자.
응?
7초다. 7초 남았다.
벌어 쓴다.
타로야, 타로?
예.
타로가 술래다. 타로 멍청해, 타로 멍청해.
멍청 중에 멍청이지.
자기소개. 어? 설마 여기? 헐! 헐, 대박, 대박, 대박.
아, 두자 그러지 마.
아, 이거 진짜 이거 모른다. <clears throat> 거기 오는 사람 누구지?
야, 그냥 숨으면 안 될까?
뭐야, 저거 저스트 퍼슨이잖아?
안녕. 아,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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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야, 누구 어딘지 알아, 어딘지 알아.
호러스.
아, 좋았어, 좋았어. 아, 좋았어. 깔끔했어.
야, 그냥 숨으라고.
누가 어디 있는지 안다고?
야!
어?
숨어 그냥. 그렇게. 좋다. 이건 우리의 가장 완벽한,
야, 야. 야, 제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야, 안돼, 망했어.
네, 알았어요.
뭐야 저거?
아, 아,
아무것도 아니야.
어이, 동료한테 안내하시지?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
어이, 빨리 동료한테 안내하시지. 이겼어.
<laughs>
됐어, 됐어, 됐어. 됐다. 그러고 있어.
어딨어?
이건 우리의 가장 완벽한 하이드 장소가 될 거야. 됐어, 거기 앉아있어, 앉아있어.
어딨어? 어딨지?
난 저 두 명을 찾아야겠어.
앉아있어, 앉아있어. 앉아있어. 뭐야, 뭐야. 깜짝이야.
라라라라라라. 뭐야, 벌써 다 잡혔어?
맞지?
어,
어디 갔어?
고래형이랑 모자형 남았다.
어, 어, 어,
예.
빨리 냄새 맡아봐.
어, 어.
킁.
콩, 콩,
킁.
너네 어디 갔나?
콩, 콩,
꿀꺽, 꿀꺽,
어?
콩, 콩.
어,
<laughs> 어이, 잠깐만요.
주인가?
어, 두디야!
어, 뭐야?
<laughs>
거기 문어! <laughs> 야.
어이, 빨리, 빨리 마지막 동료가 있는 곳으로 안내하시지.
내가 사무장이 아는, 나 사무장 있는 거 알아. 아, 잠깐만.
아, 뭐야?
<laughs> 안내하시지.
나 말 안 할 거야. 나 말 안 할 거야.
왜 방금 다 보고 가놓고 왜 모르지?
그니까.
응?
바보들.
뭐지?
바보들, 바보들! 딴 말 안 할 거야!
네, 아, 여기 있다.
<laughs>
어, 뭐야? 와.
안녕?
잡았지롱.
근데 여기 진짜 모르겠다. 제대로 안 보면.
금금.
어?
어?
꼭꼭 숨어라.
내 카락터
왜?
머리카락 보일라.
야, 우리 팀 일로 와봐. 다 일로 와봐.
싫어요.
저 일로 가. 어이씨.
싫어요래, 싫어요.
와, 방금 욕 나올 뻔했어, 순간적으로.
싫어요. <laughs> 참어, 참어.
와라 해도, 와라 해도, 어?
참어, 참어, 참어.
혼나야 돼.
아주 엉덩이를 시게 맞아야 돼.
어딨어 다들?
<laughs>
난 지금
싫어요.
에.
3, 2, 1.
숨으면 모를 것 같아.
봉인 해제!
아, 왜 나한테 와?
오예.
일단 등잔 밑이 어두운 법이니까 이렇게.
아, 도망가!
뭐야? <laughs> 뭐야 얘?
아, 등 뒤 계속 따라가고 있었는데.
아, 내 뒤에 있었구나. 이런데 괜찮네.
이것은 가장 완벽한 플랜이야.
하핫, 하핫.
일로 와, 누구야, 빡빡이.
오케이, 나 일로 가야지.
여기 있는 사람 다 빡빡이 아니에요?
어이, 깜짝이야, 씨.
<laughs>
계속 숨어있으면 날 못 찾겠지.
Hello everybody.
바보 바보 찾아봐.
나 저스트포스 어디 있는지 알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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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지 마. 아니, 아니구나.
자, 지금
해, 에.
형 일로 와보세요.
벌써 어? 거기가 어디지? 두 명 같이 있는데?
야. 야.
돈 얼마 있어?
야.
뭐야, 야, 뭐야, 얘들아.
아,
야, 벽돌로 쳐.
얘들아, 뭐냐?
야, 벽돌로 쳐, 그냥.
내 엄마 들어갈게요.
얘들아, 뭐냐? 얜 뭐냐? 얜 뭐, 야, 너 뭐야?
야, 일로 와. 야, 어디가, 일로 와.
야, 너 뭐야?
야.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야, 야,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3초 낼게. 3, 2, 1, 멈춰.
너 뒤 안 봐, 뒤 안 봐. 나 뒤 안 볼 거야.
죽여, 그럼. 죽여, 죽여.
아,
<laughs> 얼음 됐어, 얼음. 야!
땡.
<laughs> 야, 정신 차려!
땡.
땡, 땡!
엥.
멍청한 녀석들, 내가 여기 있는 줄 모르고 다들 히히낙낙거리는구만.
땡! 뭐래, 발음 안 되면 짜져.
찾아봐라. 날 짜지게 만들고 싶으면 찾아봐.
어? 형, 일로 와봐요. 형, 뒤로, 고래 형 뒤로 돌아봐요.
아, 살려줘. 나 살려, 살려. 아.
어? 어? 나 말이야?
예, 이쪽. 아, 여기 저스트펀 숨어 있었네?
아, 진짜? 이제 왈도쿤 혼자 남았나?
아, 바보 바보 지나갔는데.
응, 앞돌.
나 엄마가 밥 먹으러 오래.
야, 안 돼.
<laughs> 잠깐만!
밥 먹으러 오래.
나 오늘 모여라 꿈동산 봐야 되는데.
안 돼. 날 찾아.
<laughs>
날 찾고 가.
<laughs> 엄마가
가자,
나 누구랑 해.
밥. 나 국원 선생님 온대.
얘들아, 내일 봐! 얘들아, 내일 봐!
얘들아, 얘들아 같이 하자.
아, 나 파워레인저 매직 포스 봐야 돼.
뭐라는 거야?
<laughs> 퍼포스 레인저 봐야 되는데.
넌 말이나 똑바로 해. 야,
나 눈높이 선생님
파워레인저
그건 제 방 봐.
오신다 했어.
매직 포스 오늘 변신한단 말이야.
아,
오늘 블랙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나에게
나와.
얘들아!
생각이 있어. 나에게 생각이, 나에게 생각이 있지.
뭔 상황에
개뿔 작아라.
여기에 색깔 병아리 있어,
멍청한
얘 잡아라.
색깔 병아리!
녀석들아.
여기 있다! 여기 왈도 여기 있다!
아,
왈도, 야, 잠깐만, 잠깐, 왈도 잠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가 진짜 한 가지 조건 하나만 걸게. 내가 너를 안 잡아줄 테니까, 나랑 딱 지금 몸통 박치기에서 이기는 사람이, 어? 마지막 최후의 승자가 되는 거야.
나와봐. 몸통 박치기 하게.
알았어, 알았어. 내가 심판할게.
야, 저스트 퍼슨 나와.
시간 없어, 빨리 해야 돼.
자, 준비
몸통 박치기야. 오케이?
어.
시작.
시작.
에!
아, 잡아, 잡아, 잡아.
<laughs> 야, 잡아, 잡아! 잡아!
잡아라.
멍청한 녀석.
예, 자.
예.
아,
도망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니?
바보 녀석.
그래도 니들이 잘 봐주니까 좋다.
아, 뭐야?
어,
뭐야,
소리는 줄 알아.
도망가.
이상해.
내가 술래다.
메렐롱.
도큰 수레다, 도큰 수레다. 얘들아, 절대 걸리면 안 돼!
안 걸릴 거야.
나 집에 갈래.
집에 가자.
가, 그럼 넌. <laughs> 뭐야? 두지야, 같이 하자.
두지 아니야, 두지야.
짱 좋은데?
야, 네가 같이 하면 재밌다.
야, 여기 해꿀자리, 그지?
네, 형.
응.
있지, 나한테?
읽으셨네요?
나 말이야?
네.
왜 그래, 맘 아프게. 너는 임마, 너는 지금 우리 아버지랑 동년배야.
얘들아, 찾을게.
<clears throat>
응.
응.
좋아, 어딨냐?
야, 이거 진짜 모르겠다, 근데, 지.
그러니까요.
야, 너 일로 붙어.
아, 나는 안 오겠지?
아니, 일로 옆으로 붙어, 옆으로.
나 안 잡히겠지, 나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진짜 안 잡힐 것 같은데? 야, 장난 아닌데?
개꿀자리인데 여기?
야, 이거 진짜 이거 왜 몰랐지, 이걸? 헐, 대박.
자리길래 저렇게 놀라웠지?
야, 아마 왈도 3분 동안, 어?
갑자기.
야, 뭐야, 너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야, 더 붙어, 더 붙어. 벽에
다들 어딨어?
내 옆으로 와, 내 옆으로 와.
붙어, 벽에 붙어. 벽에 붙어야 돼.
야, 이럴 리가 없는데?
거기 보여, 벽에 붙어야 돼.
뭐야, 어딨어?
오케이, 거기 앉아, 거기 앉아.
에헤.
거짓말같이 빨간색이 튀어나오고.
<laughs> 아니야, 이거 절대 몰라.
에.
바보, 바보!
한 명 더 온다. 한 명 더 온다. 한 명 더 온다.
설마, 누가?
우리 팀 한 명 더 온다.
어딨어?
아, 저걸 끌고 오진 않았.
어?
미행은 안 당하게.
야.
야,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야, 미행은 안 당했지, 미행 안 당했지.
미행은 안 당했겠지.
앉아있어.
오케이, 오케이.
미치코.
약속한 물건은?
약속한 물건.
아, 여기. 이 마약.
야, 어딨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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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문어 대가리 보여. 야, 이거 걸리면 한 방에 끝난다.
어딨지?
제가 독립운동을 하고 오겠습니다.
있어.
그래, 다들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권한으로서. 잠깐만, 이거 약간 연변 말투인데.
연변
야, 거기 있으면 안 돼, 보여.
민주주의.
야, 안 돼, 앉아. 야, 벽으로 붙어, 벽으로.
못 넣어.
대한독립 만세!
안 돼!
못 넣어!
안 돼!
못 넣어!
대한독립 만세!
못 넣어!
타로야, 우린 살아남자.
예, 형. 예, 형.
어디 있는 거야?
반드시.
고래와 미치코.
어디 있는 거야, 이 사람들?
<laughs> 왈도.
뭐야, 1분 20초밖에 안 남았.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